이제 마지막 남은 사람.
근데 파우치가 다 써가지고 파우치가 없어요.
네. 없어요.
파우치가 어딨어요?
파우치가 없는데 도대체 유정 씨의 파우치는 무엇인가요?
어디? 그러면 유정이가 한번 가져와 보세요.
네.
유정이 파우치 지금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거예요?
네.
설마?
없어요.
없어요.
어머.
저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아요? 이게 다 파우치예요?
화장 안 하시는데 이렇게 다, 이게 다 화장품이에요?
제가 매일 들고 다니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방인데요. 제가 파우치가 따로 없어요.
그러면 저 이거 파우치 지금 하러 나왔는데 파우치 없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아니에요. 아니요, 저는 이게 파우치예요.
이게 어떻게 파우치예요?
저는
이거 가방이에요. 이게 가방 끈까지 있잖아요.
아니, 저기요, 저도 끈이 있는데 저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이거 제 파우치예요, 이거.
아, 진짜요?
네. 일단 이거.
네. 아, 예.
제가 말한 게 이겁니다.
선크림. 네.
유정이가 쓰는
짠!
네.
또!
틴트, 틴트. 네.
거!
아, 네. 예. 비. 아, 립밤.
맞아요.
립밤. 아, 이렇게 큰 파우치 안에?
아, 끝이에요?
네. 화장품이 3개가 있습니다.
저는 과대 포장 되게 좋아해요.
아.
그리고 조금만 들고 다녀요.
아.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입술이에요. 제가 입술이 좀 두툼하고 두꺼운 편이어가지고 자주 터요. 이게 제가 선물을 받았거든요. 근데 냄새가
이거 사용한 거예요?
사용했어요?
냄새 여기까지 나요.
좋아요?
조금만 열었는데 냄새 여기까지 나요.
아, 마카다미아랑 바닐라랑 섞은 향이네.
니베아 거.
와, 냄새 진짜 좋아요.
니베아 건데 니베아 lip care lip butter vanilla and macadamia입니다.
네, 잘 읽었어요?
네. 아니요, 아니에요.
잘 읽었어요?
제가 알던 거예요.
아, 그래요?
알던 거 아니에요.
네,
이게 디올 거예요. 디올 거고 가격은 4만 원대. 4만 원인데.
부자예요, 부자.
아, 입술은 비싼 걸로 이제.
네, 제가 틴트를 안 챙겨왔을 때 빼고는 꼭 저는 이걸 꼭 바르거든요. 그래서 이게 색깔이 얼마나 좋냐면 제가 직접 발라볼게요.
이것만? 이 제품만
색깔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잘 어울려요.
네.
어떤가요?
이쁘다.
예쁘죠?
네, 예뻐요.
처음 제가 사러 갔을 때 이게 막 신상 색깔이다 해서 이걸 샀었는데 또 제 마음에도 너무 쏙 들고 그래서 저는 네, 그래서 저는 다 사면은 그냥 바로 저희 롯데백화점 가가지고 바로 디올 가가지고 저는 이것만 사요.
잘 어울려요.
이거 이니스프리 에코 safety Perfect Waterproof Sunblock입니다.
아, 또 워터프루프.
아유, 잘 읽었다.
네,
네.
또 선크림이 워터프루프네요.
이게 주름 개선, 미백, 자외선 차단 3중 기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저 <laughs>
주름이 있으신가 보네.
주름 개선, 주름 개선.
네, 다음.
주름 개선.
제가 비비 바르는 걸 저도 싫어해요. 왜냐면은 저는 이렇게 막 꼼꼼하게 붓으로 바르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손으로 바르면 비비 같은 경우에 또 두껍게 말리고 막 이렇게 막 팔자주름이 있으면 그게 이렇게 생기고 막 건성해서 또 많이 뜨고 이런 게 저는 너무 싫어해서
뜰 수도 있고. 네, 맞아요.
갑자기 말하니까 신경 쓰여요?
네.
말해야 돼요.
근데 너무 웃으면 큰일 나요.
네, 너무 웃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비비를 안 쓰고 이거 쓰는데 이니스프리 이 제품이 정말 톤업을 완전 해주거든요.
맞아요. 화사하게 되게.
네, 그래서 이거 딱 두 개만으로도 헉, 얘 화장했구나, 뭔가 화사하다 이런 느낌을 받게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딱 제가 애용하는 두 제품. 지금까지 과대포장이 심한 유정이의 파우치였습니다.
핫질.